개회사를 해달라고 했을 때 솔직히 말해서 저는 식품영양학과 뿌리 뼛속 깊이 자연과학도거든요. 근데 작년 9월에 맡으면서 자기도 모르게 이제 스며들다 그러지 않습니까? 싫어하고는 몰랐던 사람인데 제가 디카시도 썼습니다. <laughs> 디카시도 써가지고 페스티벌 할 때 거기 작품도 전시 좀 창피하지만 굉장히 창피하면서도 약간 뿌듯하면서도 묘한 기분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관장님이 대구 무슨 모 신문사 디카시 공모전 한번 참가해 보셔가지고 그냥 넘겨주셨는데 아직까지 공모전 기간이 안 끝났는데 아직까지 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. 했던 걸로 하면 어떨까 싶어가 그 정도로 자기도 모르게 뼛속같이 뿌리 깊었던 자연과학도인데 지금은 한 1년도 채 안 되는 사이에 아, 문학이라는 게 무엇인가 그렇게 또 생각을 하게끔 방향의 전환을 주었고, 더군다나 이제 개회사를 하면서 저희 이 공간은 앞에 전시실은 문덕수 선생님이 가지고 있었던 굉장히 많은 근현대문학 자료들이 일부만 전시되어 있습니다. 극히 일부만. 그리고 여기는 문덕수 선생님의 유품들하고 디카시 존을 만들고, 그리고 이 공간을 우리 경남뿐만 전체 문인들의 어떤 놀이터, 살롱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갑자기 살롱이란 말이 생각이 나가지고 많이 들었던 말이라서 들어오기 전에 한번 쳐봤어요. 이 문학 살롱 쳐보니까 이제 지식백과에서 살롱이란 말 자체가 제일 처음 시작했던 게 1667년에 루이 14세가 프랑스에서 시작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는 이제 미술을 중심으로 했는데 그 미술하고 문학하고 다른 게 있나 싶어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문덕수 선생님은 문학 작품뿐만 아니라 미술, 그림, 서화, 그 다음에 수석까지 굉장히 다양한 작품들을 가지고 있어서 문학 살롱뿐만 아니라 미술 살롱도 할 수 있겠구나. 그런 의미에서 이 공간은 굉장히 첫 스타트로 우리 오민석 교수님의 밥 딜런 이 작품을 시작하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보통 개회사를 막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냥 제가 현재 느끼고 있는 감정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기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두서없이 <laughs> 말씀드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